반갑습니다. 연애대장입니다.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비가 보슬보슬 내립니다. 보슬보슬. 이게 적당한 말인가? 모르겠네. 자, 여자가 남자를 먼저 좋아한다. 물론 아닌 경우도 있어. 그냥 보편적으로 여자가 남자를 먼저 좋아한다. 관심을 보내고 한다. 근데 보편적으로 그게 오래가지를 않아. 왜 그럴까? 왜 그럴까? 남자가 먼저 좋아하지 않으면 연애가 잘 안 돼. 왜 그러냐면 질려버려. 남자가 있잖아. 노력을 하지 않는 연애, 공을 들이고 애쓰고 그 여자와 내가 연애하기 위한 공을, 에너지를, 시간을, 돈을, 열정을, 각오를, 다짐을, 그것이 없이, 그 인풋이 없이, 그 대가 지불이 없이 그냥 내름 연애가 돼버린다? 그럼 남자는 연애를 하는 와중에도 내가 지금 뭐하고 있나? <laughs> 여자랑 틀려. 여자는 이걸 이해 잘 못해. 산전수전, 지랄 발광, 옆차기 다 경험해본 여자는 알지. 그러나 보통 한 20대라든지 연애를 많이 안 해본 사람들은 잘 안 와닿는 말이야. 그래서 여자들이여, 먼저 좋아할 수는 있는데 너무 편하게 하지 마. 조금 조금 가느다랗게 그냥 던져. 그리고 그 남자가 그걸 덥석 물고, 아이고 쪼고 쪼고 개안네, 마음에 드네. 그리고 나한테 요런 메시지 던지는 걸 보니 그것도 매력있네. 그런 것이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떤 뭔가에 의해서 남자가 호이고 좋다 이래 되면 이제 되는 건데, 그렇게 해서 돼야 돼. 그러니까 너무 편하게 그걸 해버리면 남자는 연애를 하면서도 아유, 그냥 얻은 것이기 때문에 사후 관리, 연애 이후에 어떤 사후, 사전 관리가 전혀 자기가 한 게 없기 때문에 사후 관리를 하겠어? 사전 관리를 한 게 없는데 회사에서 또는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일을 열심히 하고 그걸 안 해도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을 갔다면 그 학교에서, 그 대학에서, 그 회사에서 열심히 일할 것 같아? 그냥 들어간 대학, 그냥 들어간 회사 열심히 한다고? 그런 사람 있으면 한번 데리고 와봐. 내 코에 빼빼로를 넣어버릴 테니. <laughs> 안 돼. 사전 관리를 안 했는데 어떻게 사후 관리를 남자가 하겠어. 알았지? 그래서 여자는 좀 좋다 하면 조금 이렇게 탁 던져. 좀 쌀쌀 맞게든지 좀 그냥 낙차가 있으면 좋아. 조금 좋아한다 티 좀 내고 다음번에는 좀 그냥 싹 싸하게 한번, 싸늘하게 그냥 한번 그냥 가버리고 좀 그렇게 하면 좀 낙차. 그러면 남자가 어? 뭐지? 낙차? 응? 보통 남자들은 그걸 못 알아들어. 그게 몰라. 눈치 못 채. <laughs> 보통 남자들은, 선수는 알겠지만 보통 남자들은 응? 날 좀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다가 또 싸하네. 좀 뭐지? 그럼 그게 그런 것이 남자를 좀 건드려. 이렇게 어떤 건드려. 그러면 그런 건드려지는 것이 이상작용이 남자 마음에서 벌어져 가지고 이게 확 달려들 수도 있고 그런 거지. 그래서 오케이? 자, 아무튼 자, 연애고자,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 무기력하고 꿈이 없고 부부싸움이 늘 있고 연애할 때 노상 싸우고 집어 던지고 비명을 지르고 애정결핍증이 심하든지 나르시시즘이 강하든지 등등 마음이 힘들고 지랄 같은 사람들은 영상 밑에 블로그 보고 상담 신청하세요. 자, 영상이 도움되신 분들은 밑에 Thanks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필수. 자, 굿바이.